고구려 왕의 목숨을 구한 여인, 선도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적의 암살로부터 왕을 구한 궁녀로 자신의 희생으로 왕조를 이어가게 한 진정한 영웅이었다. 서기 5세기 고구려의 수도 국내성은 화려했지만 불안했습니다. 왕위 다툼과 외세의 음모가 얽혀 왕의 한 끼 식사조차 독이 들었는지 의심해야 했던 시기였습니다. 그 중심에 조용히 왕을 섬기던 한 궁녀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선도입니다. 선도는 고구려 왕의 시중을 들던 평범한 궁녀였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누구보다 총명하고 주변을 예리하게 살피는 여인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왕의 식탁이 차려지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술잔 속에서 미세하게 일렁이는 독의 냄새를 알아챘습니다. 모두가 모르는 사이 왕을 노린 암살 계획이 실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왕의 잔을 들어 올리더니 스스로 마셨습니다. 궁중은 정적에 잠겼고 곧 그녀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폐하, 이 술은 독이 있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말하고 미소를 지으며 쓰러졌습니다. 왕은 비명을 질렀고 신하들은 즉시 범인을 잡으려 뛰쳐나갔습니다. 그녀의 희생 덕분에 음모는 드러났고 왕의 목숨은 구해졌습니다. 왕은 그녀의 이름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직접 그녀의 시신을 감싸며 말했습니다. 그대는 비록 궁녀였으나 천하의 충신이로다. 왕은 그녀를 위해 특별히 사당을 세우고 선도 궁녀라 불렀습니다. 그 후 궁중에서는 그녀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그녀의 죽음이 남긴 충격은 컸습니다. 후대의 사가들은 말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작았으나 나라를 살린 공은 크다. 고구려의 역사는 위대한 장군들의 피로 쓰였지만 그 이면에는 이름 없는 여인 하나의 희생과 충성이 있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선도의 이야기는 전해집니다. 그녀는 왕을 위해 죽은 궁녀가 아니라 왕국의 운명을 바꾼 한 인간으로 기억됩니다. 그녀의 마지막 미소는 고구려의 하늘 아래서 가장 숭고한 충절이었습니다.